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토가라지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주 흥미로운 미래 해군 무기체계 하나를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ROKS 건 뱅가드, ROKS 건 뱅가드, 2026년형 항공모함입니다. 문단 2. 이 영상에서는 이 가상의 항공모함의 설계 개념, 전략적 의미, 성능 예상, 전개 방식, 해군 전력 운용과 연계해 볼 점 등을 깊이 있게 다루겠습니다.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멋진 영상이 될 거예요. 문단 3. 먼저 이 ROKS 건 뱅가드라는 이름부터 살펴보죠. 한국 해군 함정 명명 관례에 따라 ROKS는 Republic of Korea Ship의 약자로 대한민국 해군 함정임을 나타냅니다. 문단 4. 건 뱅가드, Geon Vanguard 라는 명칭은 상징적인 의미를 담을 수 있는 조합입니다. 건, 건은 한국어 발음으로 강건하고 든든한 이미지를 주며 뱅가드는 선봉, 전위, 전위를 뜻해 이 함정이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 전력에서 선도적 역할을 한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문단 5. 이제 이 항공모함의 기본 개념을 상상해 봅시다. 2026년형이라는 가정하에 최신 스텔스 기술과 첨단 시스템이 결합된 미래 지향적 설계를 담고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문단 6. 전체 배수량은 약 5만 톤급 이상을 상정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이 현재 고려 중인 항공모함 계획에서도 최소 5만 톤급 이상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분석이 존재합니다. 문단 7. 길이와 폭은 각각 약 270m 전후와 약 60m 전후로 현재 세계의 주요 항공모함들과 견줄 만한 수준을 상정할 수 있습니다. 문단 8. 동력 방식은 복합 추진 방식 혹은 가스터빈 플러스 디젤 플러스 전기 추진 병합형이 가능할 것입니다. 스텔스 설계를 고려해 배기구와 배출구 디자인도 매우 은밀하고 유체역학적으로 다듬어져 있을 것입니다. 문단 9. 갑판 구조는 항공기 이착륙에 최적화된 시스템으로 EMALS, 전자기 발사 시스템 또는 CTOBAR, Catapult and Arresting Wire 시스템을 탑재하는 방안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문단 10. 또한 수직 이착륙형 전투기 F-35B 계열, 나 단거리 이착륙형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거나 혼합 운용 체계도 가능할 것입니다. 문단 11. 항공기 탑재 용량은 약 20에서 30대급으로 상정 가능합니다. 함내 격납고와 갑판 운용 공간, 정비 공간 등을 복합 고려한 수치입니다.
문단 12. 헬리콥터나 무인 항공기, UAV 들도 함께 운용하는 것이 현실적일 것입니다. 정찰, 조기경보, 수상작전 지원 등을 위해 무인 플랫폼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문단 13. 함정 전방에는 레이더 돔과 위상배열 레이더, 전자전 시스템 안테나들이 복합적으로 배치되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스텔스 설계와의 균형이 중요하겠죠. 문단 14. 또한 함교, 브리지, 아일랜드 구조물은 저피탐 설계 요소들을 많이 포함할 것입니다. 외형은 날렵하고 각진 구조를 갖춘 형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문단 15. 방어 무장으로는 대공 미사일, 근접 방어 체계, CIWS, 전자전 무기체계 등이 포함될 것이고 대함 미사일 발사대도 일부 내장할 수 있습니다. 문단 16. 함정 주변에는 호위함, 구축함, 잠수함, 보급함 등이 편성되어 근해에서 항모 전단을 구성할 것입니다. 문단 17. 전략적으로 이 항공모함은 한국 해군의 Blue Water Navy, 장거리 해양작전 능력 보유 해군, 로의 전환을 상징하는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문단 18. 대한반도 주변 해역의 긴장 고조, 중국, 일본 해군력 증강, 북핵 위협 등 복합안보 환경 속에서 항공모함 보유는 역내 전략 균형 변화의 한 축이 될 수 있습니다. 문단 19. 해상 작전 범위 확대, 대양작전 수행 능력 확보, 해상교통로 보호 등이 이 함정의 주요 임무가 될 것입니다. 문단 20. 이 항공모함은 이동식 함대 지휘소 역할도 할 수 있으며 항공전 투영력, 감시정찰 작전, 대잠 작전 등을 수행하는 핵심 플랫폼이 될 것입니다. 문단 21. 함대가 항모 중심으로 재편되면 한국 해군의 작전 방식도 항모 전단 중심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문단 22. 이 항공모함의 유지비용과 운용비용은 막대할 것이고 예비부품, 항공기, 승조원 등 인프라 확보가 필수적입니다. 문단 23. 더불어 항모 기반 항공기 개발, 해군형 KF-21N 과 연계해야 하며 이 기술이 안정적으로 구현되어야 실전 배치가 가능합니다. 문단 24. 한국 정부 및 방위기관의 예산 마련, 국제안보 환경 변화, 기술 확보 여부 등이 이 사업의 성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문단 25. 현재 실제로 한국은 CVX 항공모함 사업을 계획하고 있으나 예산 반영 여부 및 구체 설계는 아직 확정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문단 26. CVX 사업이 예산에 반영되지 않은 해도 있었고 자세한 청사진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문단 27. 하지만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도 미래 항공모함 구상과 개념 설계는 계속 논의되고 있으며 기술적 가능성과 전략적 필요성이 병존합니다. 문단 28. 이 건 뱅가드 개념은 그러한 논의들을 기반으로 한 상상 속의 구현으로 미래 한국 해군 항공모함의 이상형을 그려보는 시도입니다. 문단 29. 이제 영상 구성 아이디어를 설명드릴게요. 시작 장면은 조용한 바다 위에서 항공모함이 천천히 등장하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문단 30. 카메라는 해면 가까이에서부터 함정 위로 천천히 상승하며 선체 앞면, 측면, 후면을 순차적으로 비출 것입니다. 문단 31. 첫 부분에서는 함교와 전방 레이더 타워, 아일랜드 구조가 조명되며 내부 조명이나 디테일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문단 32. 다음은 갑판 위의 전투기, 헬기, 무인기 배열을 보여주며 이착륙 준비 또는 정비 장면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문단 33. 전자전 시스템, 미사일 발사대, 레이더 돔 등 무장체계 디테일을 클로즈업으로 보여주는 순서도 좋습니다. 문단.